자, 이제 교과서 85페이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수소와 헬륨보다 무거운 원소들은 어디에서 만들어졌을까? 탄소, 그 다음에 질소, 산소는 태양과 같은 작은 별에서 만들어졌다. 우리 은하 내에는 태양과 같은 작은 별이 약 1000억 개 존재하고 보이는 우주 내에는 우리 은하와 같은 은하가 또 1000억 개 이상 존재한다. 우리는 좀 믿기 힘들죠. 작은 별들은 뜨거운 중심부에서 수소를 핵융합해 발전해 빛을 만드는데 그 과정에서 헬륨이 만들어진다. 수소가 고갈되면 헬륨을 핵융합해 탄소를, 그리고 탄소를 이용해 산소 등을 만든다. 그래서 여기 화면에 보면 85페이지 다섯 번째부터 일곱 번째 줄까지를 묶어서 연쇄적인 핵융합을 통해 점차 무거운 원소들이 만들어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거운 순서가 가벼운 것 붙이면은 수소, 그 다음에 헬륨, 탄소, 산소, 그 다음에 황, 인, 마그네슘, 철 이런 식으로 간다고 해요. 자, 그 다음에 뒷부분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줄. 이렇게 만들어진 원소들의 일부는 우주 공간에 퍼져나가고 일부는 수명을 다하는 별의 핵을 이루며 최후를 장식한다. 작은 별의 최후는 주로 단단한 탄소 덩어리일 것으로 생각된다. 그 다음 10번째 줄. 다이아몬드를 특별히 좋아하는 사람들은 죽은 별을 탐사해보기를 원한다. 아, 왜냐면은 이 다이아몬드의 화면을 보면 다이아몬드의 주성분이 탄소인데 그 탄소가 경도, 단단한 정도가 매우 높기 때문에 죽은 별을 탐사해보는 것을 권한다라고 했고요. 왜냐면 위에 나와 있잖아요. 작은 별의 최후는 주로 단단한 탄소 덩어리일 것이다 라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다만 중력이 워낙 세어서 일단 착륙한 후 달이 다시 돌아오는 것이 거의 불가능하므로 그냥 그곳 죽은 별에서 다이아몬드와 함께 평생 살아야 한다는 점은 미리 알고 탐사해야 된다 하면서 여기 보면 과학의 원리를 활용해서 흥미를 주기 위한 내용을 서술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이 이제 다이아몬드에 관한 내용이죠. 우리가 다이아몬드가 되게 좋고 비싸다고 생각을 하니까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부분이죠. 그 다음에 14번째 줄입니다. 산소보다 더 무거운 황, 인, 마그네슘, 철 등은 태양보다 대략 10배 이상 무거운 별에서 만들어졌다. 무거운 별들은 작은 별들보다 짧고 굵은 삶을 산다. 작은 별들이 1000억 년 가까이 살 수 있는 것에 비해 큰 별들은 1000만 년 동안 1000만 년 정도로 짧게 살지만 워낙 내부가 고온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산소보다 무거운 원소들도 연료로 쓸 수 있고, 그래서 훨씬 다양한 핵융합을 통해 다양한 무거운 원소들을 만든다 라고 되어 있죠. 그 다음 마지막 부분, 철을 만든 후 무거운 별들은 초신성 폭발을 한다 라고 되어 있어서 화면에 보면 무거운 별의 최후는 결국에는 폭발을 한대요. 여기까지 좀 내용이 어렵지만 한번 나중에 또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초신성 폭발은 거기 85페이지 사진에도 나와 있죠. 그 다음에 중간 1부분, 여기까지가 이제 중간 1부분인데 사람 몸을 구성하는 주요 원소들이 우주에서 생성되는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됐는지 과정에 대해 살펴보고 있고, 그 다음 이제 중간 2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86페이지입니다. 큰 별이 초신성 폭발과 함께 일생을 마감할 때 일부 물질은 그 폭발의 잔해인 블랙홀이나 중성자 별 안에 갇히지만 대부분은 우주 공간으로 환원, 다시 가나 봐요. 그래서 만일 초신성이 자기가 만든 귀한 원소들을 우주에 나눠주지 않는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 그 후에 태어난 젊은 별들은 초기 우주가 만든 수소, 헬륨 등 극히 단순한 원소 외에는 갖지 못한 채 태어날 것이다. 그러니까 그 별들에서 폭발할 때 밖으로 나오기 때문에 나눠주기 때문에 다시 태어나는 젊은 별들도 단순한 원소 이외에 다른 것도 가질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 태양도 예외가 아니다. 초신성이 원소들을 우주에 나눠주지 않았다면 태양계에선 생명체가 나타날 수 없었을 것이다. 그래서 여기 화면을 보면 초신성이 원소들을 우주에다가 원소들 나눠주지 않았다면 태양계에서는 생명체가 나타날 수 없다. 우리도 없다는 거죠. 그래서 생명체를 이루는 다양한 원소들을 흩어지게 한 초신성의 역할. 그러니까 한마디로 초신성이 없었으면 지금 우리도 없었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 다음 볼게요. 우주 전체를 보면 무기물 우주가 된다. 유기물은 뭔가 물질이 있는 거, 무기물은 없는 거죠. 그래서 우주가 시작하고 팽창하고, 그리고 별과 행성이 만들어지고 은하가 탄생하고, 하지만 평화로워 보이는 우주엔 이렇게 무기물 외에는 다른 어떤 숨쉬는 것도 있을 수 없다. 그러니까 유기물은 숨쉬는 거가 되겠죠. 그래서 있을 수가 없다. 그러면서 생명이 없는 우주가 되는 것이다 라고 해서 여기까지가 중간 이 부분입니다. 중간 이 부분은 우주의 생명 탄생에 결정적인 역할을 한 초신성이죠. 그래서 초신성 폭발이 이 우주의 생명 탄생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있는 이 태양계에도 만약에 초신성 폭발이 없었으면 여기에도 이제 생명체가 없을 수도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을 중간 이 부분에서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1번째 줄입니다. 결국 우리 몸속의 원소 가운데 수소는 초기 우주가, 그 외에 다른 원소들은 모두 작고 큰 별들이 제공했다. 특히 산소보다 무거운 원소들은 대부분 태양이 태어나기 전, 그러니까 46억 년 전 어느 날, 이 46억 년 전이 지구가 탄생하던 시기죠. 그 어느 날 이 근처에 살다가 초신성 폭발과 함께 생을 마감한 이름 모를 어느 거대한 별이 만들었을 가능성이 크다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그 밑에를 보면, 즉 70억 지구 인구는 모두 한 별의 흔적을 공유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되어 있어서 이 글쓴이가 초신성에 대한 설명을 통해 내린 결론이 뭐냐면 우리 70억 지구 모두가 한 별의 흔적을 공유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 말을 두고 우리는 모두 한 우주 안에서 태어난 형제라고 우기는 것과 뭐가 다르냐고 누군가가 따진다면 달리 변명할 도리는 없지만 그래도 신기하지 않은가. 우리 몸의 구성 요소를 이렇게 살펴볼 수 있다는 것이. 이쯤 설명하고 나서 학생에게 다시 묻는다. 아까 처음에 했던 학생의 본은 어디입니까? 라고 물어보면은 아주 지혜로운 학생은 이제 대답을 하겠죠. 아, 초신성입니다. 이렇게. 그러니까는 결국에는 글쓴이가 던진 질문의 의도를 파악한 거죠. 처음에 질문의 의도를 파악하지 못하고 자기의 이제 본을 이야기했지만 이제는 초신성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우리가 그 내용에 대해서 배웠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글쓴이가 던진 질문의 의도를 파악한 학생의 대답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뭐라고 돼 있냐면 우리 사회에도 종종 초신성과 같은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 어떤 사람들이냐면 그 밑에 나와 있죠. 땀 흘려 이룩한 재화, 기술, 지식, 능력 등을 아낌없이 사회와 나누는 그런 사람들은 나눔으로 수많은 사람을 살리기도 한다. 그러니까 결국엔 이런 사람들이 글쓴이가 생각하는 바람직한 삶의 태도가 되겠죠. 그러니까 자신을 희생해서 다른 사람들을 살리는 거예요. 나눔을 통해서. 우리 그런 사람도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 뭐 김밥 많은 할머니가 몇십 년 동안 모은 돈을 학교에 기부하기도 해요. 이렇게 자기의 아니면 내가 알고 있는 지식 같은 거를 아낌없이 나눠주는 거. 그것이 바로 글쓴이가 생각하는 바람직한 삶의 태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중간 3부분이고 인간 사회에서 발생할 수 있는 초신성과 유사한 예가 뭐가 있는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그러면 교과서 87페이지 세 번째 줄 이제 마지막 끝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젠가 우리 대학교에 강사로 오신 한 연사께서 강연을 다음과 같이 시작하셨다고 한다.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이 아무것도 안 하고 산다면 여러분은 평생 5,000명의 노동에 기대어 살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열심히 살면 오히려 5,000명을 먹이는 삶을 살 가능성이 크지요. 하면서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사시겠습니까?
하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 이야기를 들을 때 아, 우리도 꼭 초신성과 같구나 하고 생각했다. 여기 보면 화면을 보면 초신성과 인간의 유사한 점을 이제 발견하게 된 거죠. 그러면서 초신성에서 출발해서 그런가? 초신성이 그저 폭발만 한다면 엄청난 충격을 일으키고 주변을 망가뜨리는 결과를 낳을 것이다. 하지만 초신성은 그 폭발을 통해 중요한 원소들을 우주에 환원함으로써 오히려 우주에 생명의 씨앗을 뿌리게 되는 것은 아닌가 하면서 당신은 초신성처럼 살고 싶은가? 라고 하면서 초신성과 같은 삶을 살아야 한다는 메시지를 질문 형식으로 던지고 있어요. 근데 질문 형식인데 설의법이 뭐냐면 설의법은 간단히 얘기하면 답정너 같은 거예요. 답은 정해져 있고 너는 대답만 해 이거랑 똑같아요. 그러니까는 당신은 초신성처럼 살고 싶은가라고 물은 게 아니라 당신은 초신성처럼 살아야 해 이런 말을 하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 끝부분이고요. 초신성으로부터 배울 수 있는 나눔의 가치. 그 나눔이 이렇게 중요하다. 내가 가만히 있으면 5천 명의 노동에 기대어 살 수 있지만 내가 열심히 살면 5천 명을 먹이는 삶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여기까지 내용이 잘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금 우리가 봤던 초신성의 후예, 제목이 초신성의 후예라는 이석영 작가님의 작품을 봤는데 이 작품은 수필이에요. 수필이 뭔지 그때 이야기는 했었죠. 그죠? 그래서 일상생활의 경험을 통해서 어떠한 깨달음을 주는 것 그런 거였고, 그래서 성격이 성찰적 깨달음이 있고, 그 다음에 사색, 생각하고, 그 다음에 교훈을 줍니다. 이 수필에서 나올 수 있는 게 요 두 가지가 무조건 나와요. 그 다음에 제재, 어떤 걸 바탕으로 우리가 글을 썼나라고 보면 초신성이라는 걸 바탕으로 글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제는 뭐냐면 결국에는 우리의 삶과 공동체를 위한 나눔과 사회 환원의 가치가 있다. 처음에 우리는 초신성의 이야기를 하는 줄 알았는데 결국에는 주제는 이거예요. 나눔하고 초신성처럼 우리도 나눔과 그리고 사회 환원을 하자. 그래서 특징은 유추. 유추는 유비출이라 그래서 비슷한 것을 하는 거예요. 뭐 예를 들면 여기서 나오는 초신성과 인간을 유추해 비슷한 방식으로 하면서 나눔 그리고 사회 환원의 가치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어떠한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서 독자의 이해를 돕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두 가지 특징이 있고, 자, 그러면 나머지 내용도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자, 그럼 첫 번째 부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어떤 부분이냐면 처음에 도입부에 대화 삽입 장면이 있었죠. 그죠? 대화 장면을 삽입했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대화를 직접 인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디입니까? 라고 물어보고 본은 어디입니다? 라고 대답하고 또 본은 어디라고요? 하고 대답하고 이렇게 직접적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글쓴이와 학생의 대화를 직접적으로 인용하고 있어요. 간접적으로 인용했다면 학생은 뭐 본이 어디라고 본이 어디라고 대답했다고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간접 인용이라면. 그 다음에 글쓴이가 학생에게 똑같은 질문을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것들이 어떤 효과를 줄까라고 보면은 청중과 독자들에게 주는 효과는 첫 번째는 관심, 호기심을 불러일으켜요. 이런 부분이 없으면 도입부에서 관심이 없으면 시작을 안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선생님도 여러분들한테 시작하기 전에 뭐 게임도 하고 이런 걸 하잖아요. 그죠? 영상도 보여주고 이런 것들이 다 관심과 호기심을 불러일으키기 위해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글쓴이가 상식, 통념은 우리가 이미 알고 있던 사실들과 다른 새로운 관점, 의도를 제시할 것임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아는 본은 어디입니까? 라고 했을 때 대답할 수 있는 그 본과는 다른 내용을 이야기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을 하기 위해서 이 도입부에 대화 장면을 삽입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뭐가 있었냐면 문답법이 뭐냐면 묻고 답하는 것. 문답법을 활용한 내용 전개를 보도록 할까요? 그래서 글쓴이는 글의 중간에서 질문을 던진 후 관련된 내용을 제시하면서 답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문답법이에요. 질문하고 답하는 것. 그래서 질문, 그 다음에 답해서 문답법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뭐라고 했냐면 이런 원소는 어디에서 왔을까요? 이렇게 물어보기도 하고, 그러면 수소와 헬륨보다 무거운 원소들은 어디에서 만들어졌을까? 라고 돼 있고, 근데 또 하나는 초신성이 자기가 만든 귀한 원소들을 우주에 나누어 주지 않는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 이렇게 글의 중간중간마다 질문을 던져요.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또 답도 해줘요. 전부 다. 왜 이렇게 하냐? 그럼 불편하게 그냥 쓰면 되지. 왜 이렇게 하냐면 첫 번째는 단락별 화제를 더 선명하게 제시하기 위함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독자가 글의 내용을 더 쉽게 예측하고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줘요. 이렇게 하면은 봤을 때 우리가 어디서 왔을까 하면 뒤에 내용이 나오겠지라고 이렇게 집중도 할 수 있게 되고, 그 다음에 독자로 하여금 글을 예측할 수도 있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글에서는 문답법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문답법 잘 알아두세요. 질문과 답하는 거를 문답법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부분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봤던 것 중에 원소들의 생성 방법에 대해서도 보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처음에 수소부터 헬륨, 탄소, 산소 이거 무슨 순이냐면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만약에 긋는다면 여기에는 가벼운 것, 그리고 여기는 무거운 것 해서 이거 어떤 과정을 거치냐면 핵융합을 통해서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뭐냐면 각 원소들이 언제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질량의 크기 순서로 설명하고 있어요. 그래서 가장 가벼운 수소 같은 경우에는 우주가 만들어질 때 처음 3분간 아주 작은 입자들이 이런 작은 입자들이 막 이렇게 고속으로 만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만들어지는 게 수소고, 그 다음 그거보다 조금 무거운 게 헬륨인데 헬륨은 작은 별 중심부에서 수소를 핵 융합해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작은 별이 있고 그 중심부에서 이렇게 융합이 돼서 만들어지는 게 헬륨입니다. 그 다음 무거운 게 이제 탄소하고 산소인데 이 탄소하고 산소는 여기서 만들어진 작은 별에서 헬륨이 핵 융합해서 탄소가 만들어지고 그리고 그 탄소를 이용해서 산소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순서는 수소, 그 다음에 헬륨, 탄소, 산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가장 무거운 황, 인, 마그네슘, 철은 무거운 별의 고온 중심부에서 다양한 원소들을 핵 융합하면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 원소들의 생성 방법은 전부 다 핵 융합을 통해서 만들어지는데 가벼운 것부터 무거운 걸로 한다면 수소가 제일 가볍고 그 다음에 헬륨, 그 다음 탄소, 산소, 그리고 황, 인, 마그네슘, 철 이런 순서대로 만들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각 원소들이 언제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이제 질량의 크기 순서대로 선생님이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이 부분은 아까 나왔던 본은 어디입니까? 라는 질문의 이제 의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그래서 글쓴이의 설명은 뭐라고 돼 있냐면 46억 년 전 초신성이 우주에 환원한 원소들 덕분에 이제 이렇게 환원한 원소들 덕분에 이렇게 인간이 태어났으므로 지구상의 모든 인구는 형제와 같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학생에게 다시 질문하죠. 본이 어디입니까? 라고 질문했더니 그래서 이제 대답을 하잖아요. 그래서 글쓴이는 결국에 이 본을 우리가 각자 다른 성씨나 시족의 기원이 아니라 인간과 생명체를 이루는 원소들의 기원을 의미하는 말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이, 지혜로운 학생이 대답을 하죠. 초신성입니다. 이렇게.
처음 우리 글을 읽기 전에 처음 부분에서 물어봤을 때는 자꾸 자기의 본에 대해서 얘기하잖아. 나는 무슨 공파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이야기를 다 하고 이제 중간 3부분에 왔을 때 초신성의 이야기를 다 듣고 나서 본이 어디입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이제 이 말을 이해하고 대답을 하죠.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글쓴이가 결국에 원했던 거는 이 학생에 대한 성씨나 시족의 기원이 아니라 우리가 인간과 생명체를 이루는 원소의 기원이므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지구상의 모든 인구는 형제와 같다. 이런 의미에서 초신성이라는 대답을 원하는 거죠. 그래서 초신성이라는 대답을 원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 부분은 유추를 통한 이제 주제 전달을 하고 있는데, 유추가 뭐냐면 대상을 유사한 다른 대상에 기초하여 설명하는 방법을 우리는 유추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보면은 초신성 같은 경우에는 자연이죠. 그래서 자신이 만든 원소들을 우주로 이렇게 보내서 우주에 환원해서 다시 수많은 생명이 만들어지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태양계에서도 만약 이런 게 없었다면 생명이 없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었죠. 근데 그것과 비슷하게 훌륭한 사람은, 인간에서 훌륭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자신이 이룬 재화, 기술, 지식, 능력 등을 다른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것. 그래 다른 사람들을 돕는 사람을 우리는 훌륭한 사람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는 이 두 개를 비교해 보는 거예요. 그랬을 때 초신성은 자기가 만든 원소를 우주에 막 나눠줘요. 그래서 수많은 생명이 탄생하도록 나눔을 실천하는 상태예요. 그리고 훌륭한 인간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자신이 만든 재화, 기술, 지식, 능력 이런 것들을 다른 사람들에게 나눠줌으로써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개가 이렇게 비슷하다는 거죠. 그래서 초신성과 훌륭한 사람은 같다. 그래서 우리가 주제에도 봤잖아요. 그죠? 그래서 주제 내용까지 봤고, 그래서 주제가 그거였잖아요. 우리의 삶과 공동체를 위한 나눔과 사회 환원의 가치. 근데 그걸 뭘로 설명하냐면 이 초신성의 예를 들면서 인간도 훌륭한 사람은 그렇게 하고 있다라고 설명하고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읽기 후 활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기 후 활동은 교과서 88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읽기 후 활동을 보면 다음과 같이 읽기 후 활동을 해보자. 그래서 이 글을 읽고 나서 핵심어라고 생각되는 단어 3개를 골라 적고 그 단어를 중심으로 두세 문장으로 요약해보자. 아까 중심 내용이 뭐가 있었냐면 핵심어. 선생님 생각하기엔 당연히 초신성이 나오겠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마지막 부분에 나눔 혹은 환원이라는 것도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삶 이런 걸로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뭐 만들면 되죠. 그래서 초신성은 뭐 자신이 만든 원소들을 우주에 나눠줌으로써 우주를 태어나게 했다. 그래서 우리도 마치 초신성과 같이 자신이 이룩한 재화, 기술, 지식, 능력 등을 아낌없이 나눠주는 사람들이 있다. 그러므로 이러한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을 살리고 우리의 삶을, 뭐 우리의 사회를 발전시킨다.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래서 이건 여러분들이 찾아 쓰면 되는 거고, 그다음에 마지막 이 글의 마지막 문장, 당신은 초신성처럼 살고 싶은가에 대해서 그렇게 답해보고 까닭을 얘기하면 되죠. 뭐 예를 들면 저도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뭐 혼자 많은 것을 소유하고 있을 때보다 내가 가진 것을 주변에 나눠줌으로써 따뜻한 관계를 맺을 때 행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장기려 박사 같은 분은 뭐 소외된 인물을 통해 인물을 이들을 위해서 자신의 의술을 나눠줬어요. 그래서 한국의 슈바이처라는 존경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러한 삶을 살고 싶어서 저도 초신성처럼 살고 싶습니다. 이렇게 정리해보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하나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읽기 후 활동까지 오늘 다 해봤습니다.